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4 차량입니다. 2021년 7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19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스포일러와 twin dual 머플러입니다. 전체 PPF 시공되어져 있으며 신차가 1억 8,110만원에 상당하는 차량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멋스러운 레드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주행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19,333km입니다. Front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열선 시트와 창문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